안녕하세요. 칼질을 못하는 일반인 정씨입니다. <laughs> 한 번씩 중국집을 시켜 먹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중국집을 시켜 먹다 보면 따라오는 이 춘장이 있는데 오늘은 이걸로 아주 재밌는 짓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집 근처에 양꼬치집이 있다면 아마 이 메뉴를 쉽게 볼 수 있을 텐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걸 만들어 볼 겁니다. 우선 채소가 필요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채소는 오이와 채를 썬 대파입니다. 근데 오이는 정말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채소 중에 하나라서 이 오이를 대체할 수 있는 채소는 당근을 채 썰어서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동네 마트에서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이런 쌈무를 깔아두고 하나씩 꺼내서 밥과 함께 먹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제가 촬영을 하면서 칼질을 하면 이런 식으로 서 있는 상태에서 칼질을 하는데 시선은 위로 올라갑니다. 왜냐? 촬영을 하는데 카메라가 넘어지면 곤란하니까요. <laughs> 이게 제가 촬영을 하는 걸 보여드리면 진짜 웃겨요. 위험하기도 하고요. 이게 카메라 지진 나는 게 아주 부들부들 떠는 게 식탁에까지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선을 위로 올려서 카메라가 쓰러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느라 칼질의 미스도 엄청나더라고요. <laughs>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강조하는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맛있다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감사한 얘기지만 칼질이 어떻니 뭐니 하면서 상당히 비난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삐져서 영상을 안 올린 것도 있습니다. <laughs> 쪼잔하다고요? 어쩌라고요? 여튼 이런 식으로 오이를 밑에 깔아주고 이제 고기를 밑간을 해줘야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전분과 계란 흰자 그리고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주고 삼십 분 정도 재워준 다음 진행을 해주시는 게 간도 잘 배이고 맞습니다. 맞는데 다만 우리는 집에서 해먹을 건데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그냥 소금간이랑 대충 후추간만 해주고 그냥 진행을 하세요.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이것저것 하면서 시간 낭비할 바에야 그냥 식당 가서 고급지게 나오는 요리를 먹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니까요.
식당은 본인들의 가치관을 판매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판매자의 입맛과 구매자의 입맛이 정확하게 맞춰졌을 때 단골이 생기는 거고, 그게 유명해져서 맛집이라고 소문나는 진짜 맛집들이 생겨나는 거고, 그래서 많은 사장님들이 정확한 레시피와 정확한 조리 시간에서 만들어내는 것을 연습하고 그걸 구매자분들에게 평가받는 것으로 돈을 버는 건데, 집에서 해먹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냥 맛있으면 된 거고, 짠맛이 부족하면 짠맛을 추가하고 단맛이 부족하면 단맛을 추가하면 되는 거고, 너무나도 간단한 문제를 가지고 조리법이 어떠니 많이 할 이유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입맛에 따라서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다면 당연히 그게 좋은 레시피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걸 우리는 인생 레시피라고 얘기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채널은 정말 간단하게 집에서 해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거예요. 또한 저의 레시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웬만해서는 설탕, 간장, 맛소금, 꽃소금, 굴소스, 미원, 식용유, 후추 정도로 정말 사람들이 집에 있는 재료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웬만해서는 사람들이 구비되지 않는 없는 재료는 최대한으로 빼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점들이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단 한 번도 인트로나 outro에 구독과 좋아요 그런 말도 잘 하지 않는 게 이유기도 하고요. 그냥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식당에서 일을 한 지 벌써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사 개월 배운 기억을 꺼내고 최대한 공부하면서 만드는 사람이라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 보기에는 딱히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저의 알바가 아니긴 하죠. <laughs> 여튼 넋두리가 너무 심했는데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춘장을 볶아줘야 합니다. 중국집에서 양파와 같이 주는 이 춘장 있잖아요. 이걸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중국집에서는 춘장과 식초 조합으로 맞춰서 나온 춘장이라 그냥 다른 요리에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아니면 요즘 시중에 이렇게 홀 춘장이라고 그냥 따로 판매를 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절대 버리지 마세요. 이게 있으신 분들은 있으신 대로, 없으신 분들은 저번 짜장면 영상에서 보셨듯이 춘장을 중불에서 볶아주면 됩니다.
춘장은 기름과 만나면 맛이 확 올라가는 성질이 있어서 웬만해서는 볶아주는 걸 추천합니다. 귀찮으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생춘장 쓰는 거고요. 뭐 정말 별거 없죠? 이러고 말끔하게 한번 닦아주고 기름을 아까 춘장 볶아뒀던 양보다 조금 더 많이 넣고 아까 간을 한 고기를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춘장을 넣어서 완벽하게 검은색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 검은색이 됐다면 기본적인 간은 굴소스와 진간장 그리고 설탕으로 맛을 냅니다. 이걸로 간을 해주고 맛을 한번 보세요. 본인의 입맛대로 됐다면 플레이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쌈무로 하시는 분들은 밥을 가져와서 그냥 밥과 채소 그리고 쌈무와 고기 등으로 먹어주면 되는 건데, 그냥 일반 채소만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이 꽃빵을 추천합니다. 이게 고추 잡채에도 들어가는 재료인데 가격도 삼십 개 팔천팔백 원 정도밖에 하지 않는 가격입니다. 근데 꽃빵 자체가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어서 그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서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주방 화력에 따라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상대적으로 화력이 좀 작은 편이라 오 분간 쪄주니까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플레이팅을 해준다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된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집에서 하는 요리는 항상 즐겁게 그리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과 자신의 가치관을 공유하며 요리를 할 때 행복한 시간으로 보겠으면 좋겠습니다. 전문적인 채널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죄송합니다. 그런 전문적인 분들을 원하시면 저는 그렇게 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뒤로 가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튼 정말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끝!